인천시 중구 영종도에서는 섬을 순환하는 자전거 도로 공사가 한창입니다. 그런데 이 과정에서 세계 평화의 숲이 훼손돼 논란이 일고 있는데요. 중구는 즉각 공사를 중단하고 숲을 복원하겠다고 밝혔지만 예산 낭비라는 지적을 피하기는 어려워 보입니다. 이재원 기자입니다.
세계평화의숲 산책로 안으로 들어가자 갑자기 휑한 모습이 연출됩니다. 산책로 안쪽에 있는 이곳은 옆에 보시는 것처럼 원래는 나무숲을 이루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나무들을 몽땅 베어내버리고 이렇게 베어버린 나무들은 산더미처럼 이렇게 쌓여져 있습니다. 이렇게 버려진 나무 산더미들은 이 길을 따라서 저렇게 끝없이 펼쳐져 있습니다. 잘려진 나무 밑동이 남아있고 곳곳에는 공사 차량 흔적이 남아있습니다. 서둘러 공사를 중단한 듯 공사 장비도 방치돼 있습니다. 공사 구간 1.5km 가운데 이미 700m 구간이 정비됐고 수백 그루의 나무가 잘려나갔습니다. 공사 사실을 전혀 몰랐던 주민들은 황당할 따름입니다.
앞으로 복구되는데 심는다고 해도 꽤 오랜 시간이 걸릴 것 같고요. 이게 주민들이 그래도 십시일반 모아서 이렇게 이 숲을 조성한 걸로 알고 있는데 한순간에 이렇게 파괴하고 그 주민들에게 통보도 없이 그냥 이렇게 진행하는 게 좀 화나기도 합니다.
해당 공사는 지난 10월에 시작됐습니다. 영종 300리 자전거 이음길의 일환으로 영종도 둘레에 자전거 도로를 만드는 것입니다. 총 길이만 52km에 달합니다. 해당 구간은 사금교에서 정부 기관단지 1.5km로 예산만 32억 원이 투입됐습니다. 원래는 기존 도로를 활용하려 했지만 주민 설명회를 진행하는 과정에서 주민 반대로 현재 공사 구간이 정해졌습니다. 기존 도로에 자전거 도로를 만들면 외지인들이 들어온다는 이유에서입니다. 공사가 진행됐지만 나무가 훼손되는 과정에서 이번엔 다른 주민들의 반발이 일어났습니다. 결국 중구는 공사 중단을 선언하고 숲 복원을 약속했습니다. 나무 벌목과 복원이 동시에 이루어지면서 자연스레 예산 낭비가 빚어졌습니다. 최소 1, 2억 원의 예산이 공중 분해된 겁니다.
예산 낭비가 맞죠. 어쨌든 그렇게 그걸 제대로 못했기 때문에. 그걸 제대로 정확하게 듣고 제대로 했으면 되는데 그냥 뭐 그 주민들 일부 말 듣고 또 이렇게 하다 보니까는 이런 그런 큰 생각을 못했던 거죠. 그렇게 나무 해평숲 갖고 놨던 그 나무를 자른다는 자체는 그거는 진짜 잘못했다고 생각해요.
세계평화의 숲은 20년 전 바다를 메워 만든 완충 녹지로 주민과 단체, 공항공사가 함께 가꾼 공간입니다. 중구는 주민 설득 과정을 거쳐 기존 자전거 도로 정비로 이음길을 완성하고 훼손된 숲은 복원한다는 계획입니다. BTV 뉴스 이재원입니다.